대동기어를 한번 볼게요. 대동기어를 보게 되면 이 월봉에서 이렇게 지켜지는 모습, 이 저점이, 그 다음에 오른쪽 위에 있는 주봉 차트에서 보게 되면 대추세에 이걸 지켜지는 모습, 일봉에서 보게 되면 예, 마찬가지겠죠. 이렇게 멀리서 떨어져 보게 되면 이렇게, 예, 그만큼 이 저점은 되게 중요하고 월주일에 동시에 나타나는 자리이기 때문에 되게 중요하죠. 예, 다만 이렇게 보게 되면 현재 아직 수렴에 놓여 있다는 거죠. 이렇게. 예, 근데 일봉을 보게 되면 이렇게 틀기 시작해서 한번 꺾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내려왔다가 내려왔다가 틀기 시작했는데 깨고 반등하고 떨어졌기 때문에 올라온다면 여기가 무척 중요하겠죠. 예, 그러니까 가격을 보게 되면 주봉에서 보게 되면 예, 구천 원대, 예, 이렇게 구천 원대, 예, 구천 원대. 그러니까 지금 칠천육백 원인데 구천 원대까지는 이렇게 파동이 일어날 가능성이 높고, 이제 구천 원 가서 더 올리느냐 뭐 이렇게 되겠죠. 예, 대동기어는, 예, 근데 이제 우리가 매매할 때, 예, 이런 부분을 시야가 월봉에서 주봉에서 일봉으로 이어지는 이걸 봐, 봤을 때 이런 흐름이 여기가 왜 중요한지를, 예, 생각을 했다면 이 부분 세심하게 볼 수 있었던 부분이죠. 예, 그러니까 이렇게 당겨보면, 음, 여기가 의미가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음, 여기 부분이 이렇게 넘어가는 자리들이죠. 이렇게, 이렇게 흐름을 이제 바꾸려고 이렇게 돌리는 자리들이잖아요. 예, 그리고 여기를 지지를 삼았고, 어, 여기를 지지 삼았고, 예, 그 다음에 저 밑에서 올라오는 선이 이렇게 지지를 삼은 거죠. 예, 그래서 당분간은 올렸다가 내렸다가 하지만 출렁출렁 거리면서 이 구천 원에 대한 시도가 계속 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단기적인 그 흐름이 나오면서 항상 단기 흐름에서 시작해서 나중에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단기 흐름에서는 여기가 베이스라인을 확고하게, 즉 잘못돼도 여기 내려가게 되면 리스크 관리가 확실한 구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거는 늘 주목해야 된다. 예, 제가 월주일 동시에 보는 이렇게 대추세의 의미 있는 자리에서 반등하는 자리는 다 의미 있게 보자라는 말을 여러 번 드리죠. 올렸다 내렸다 이런 식의 파동이 있을 가능성이 높고, 만약에 이탈해 놓는다 그러면 저항에 붙인 비중을 줄이거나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도망, 도망 나와야 되겠죠. 자, 이런 것은 아주 기본적인 사항이니까 잘 체크해 놓기 바랍니다.